우리 인간 사회에 있어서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가장 근원적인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우리 인간은 결코 행복할 수가 없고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없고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미국 자유의 나라에 살지만 죄 문제 해결 않는 심령에는 참 자유가 없습니다. 죄가 가져온 결과가 무엇인가 하면 그 범죄의 결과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결국 이 죄값으로 사망에 이르고 그리고 죽어서 사후에 지옥 형벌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인간은 어, 죄 중에 태어나서 죄 중에 살다가 죽으면 지옥에 떨어져 영원한 고통을 받으며 살게 되는 이것이 우리 인간이 처한 운명입니다. 그리고 이 운명은 우리 인간 스스로가 바꿀 수가 없어요. 세상의 어떤 종교도 인간의 어떤 선행이나 어떤 노력으로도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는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만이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인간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죄를 사해 주셔야 비로소 인간은 죄를 사함받고 죄에서 자유할 수 있고 사후에 지옥 형벌의 심판을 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아무도 하나님 외에는 해결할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취하신 방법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의 아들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대신하여 대속물로 속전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죄 없다, 의롭다고 선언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이게 십자가 사건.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사도 바울이 선언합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죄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쓴 정서를 지우시고 율법을 폐하시고 다 버리사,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니라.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우리의 죄목, 과거, 현재, 또 앞으로 지을 그 모든 죄까지 못 박고 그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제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동이 서에서 먼 것같이 다 옮기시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시고 다 포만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는 우리를 향해서 죄 없다, 의롭다, 의인이라 칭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받은 성도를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하시는가 하면 우리를 죄, 죄인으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의인으로 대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께서 인쳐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사함받은 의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서 받은 사죄의 은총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로 사죄함을 받은 자가 누리는 은혜가 뭔가 하면 제일 먼저 누리는 은혜는 사죄의 기쁨이에요. 용서받은 기쁨이에요. 이것은 마치 여러분, 여러분 우리 어깨에 꽉 누리고 메었던 무거운 멍에가 벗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갚을 수 없는, 평생 갚을 수 없는 빚을 탕감받은 기분이에요. 그때 그 기분이 어찌, 어떻겠습니까? 그냥 날아갈 듯이 기쁘잖아요. 아, 이제 내가 빚에서 탕감받았다. 내 모든 무거운 짐이 다 벗어졌다. 그러면 이 죄사함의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 없고 이 죄사함의 축복보다 더 큰 복이 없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 시편은 삼십이 편 다윗이 자기 죄를 짓고는 그 다음에 사죄받은 후에 그 심정을 이렇게 토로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여호와께 사함을 받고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게 가장 큰 복이라. 우리를 항상 괴롭게 하며 불안케 하는 죄책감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이지요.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자유라는 거예요. 죄에서 자유케 돼요. 그래서 팔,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 누가 너를 정죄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죄 없다 의롭다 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는데 누가 너를 정죄할 수 있겠느냐? 아무도 정죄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셨는데 내가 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늘 죄책감에 눌려 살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죄 없다 의롭다 하셨는데 여전히 정죄의식에 사로잡혀서 자신을 비관하며 절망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끔 그런 마음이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야, 너 왜 그렇게 사니? 왜 그렇게 살아? 아, 네가 그렇게 믿고도 예수 믿는다고 할 수 있어? 그러고도 목사나 장로나 권사라고 할 수 있어? 네 자신을 보라. 너는 안 돼. 할 수 없어. 가망 없어. 여러분, 이런 마음, 이런 생각을 누가 집어넣는가 하면 우리의 사탄 마귀가 늘 우리의 마음 속에 자책감과 자괴감을 주어서 낙심케 하고 우리로 좌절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무력케 하고 십자가를 통한 사죄의 은혜를 무시케 하는 마귀의 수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절대 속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그냥 말로서 야, 죄 없다, 의롭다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에요. 아들의 생명을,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고 십자가에 죽이는 엄청난 값을 지불하고 우리 죄를 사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절대 값싼 구원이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해서 구원받은 이것이 그냥 값싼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들의 생명을 주시고 그 아들의 생명을 죽이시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죄사함의 은혜요, 구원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뭔가 하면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않으므로 우리가 받을 율법의 저주로부터 속량해 주셨다는 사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자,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저주 아래 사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은혜 아래 사는 자가 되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가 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자유케 해주셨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우리 성도들 중에 보면 그래도 아직도 여전히 율법의 구속 아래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할 때 어, 하나님께서 나를 벌 주시지 않을까 하나님 두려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다가 뭐 크게 잘못되거나 또 가정에 갑작스러운 우환이 생기고 또 무슨 질병이라도 걸리게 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지은 죄값이 아닌가? 아니면 조상의 죄값으로 내가 받는 재앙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율법의 저주로부터 속량받은 성도를 하나님께서 결코 저주하지 아니하시고 절대 저주하지 않으십니다. 징계는 하시지만.
조상들이 무슨 죄를 지었든 내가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받을 그 모든 율법의 저주를 예수님께서 다 십자가에서 받으시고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도 없어졌지만 저주도 영원히, 영원히 떠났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큰 사랑임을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이 사죄의 기쁨을 누리게 되고, 동시에 우리 또한 용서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도 그래요. 사랑도 충분한 사랑을 받은 자가 사랑할 줄 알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고, 부모의 사랑을 충분히 받고, 그 다음에 성도 이웃의 사랑을 충분히 받은, 받은 사람들이 그 사랑이 막 흘러 넘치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이웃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받지 못한 사람들은요, 사랑할 줄 몰라. 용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용서도. 여러분, 용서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용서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용서 베풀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또 하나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용서의 본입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고통 가운데 죽어가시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무슨 기도를 드리는가 보세요. 용서하는 기도를 드리는데 삼십사 절에 보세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손과 발에 못이 박히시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이 있으시고 옆구리는 창이 찔려서 온몸에 피투성이로 물과 피를 쏟아내는 그 고통 가운데 죽어가면서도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 뭔가 하면 사죄의 기도예요. 누구를 위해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누굽니까? 용서를 구하는 대상이 누굽니까? 자기를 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로마 병정들, 군인들, 자기 옷을 제비 뽑아 나누는 자들, 그리고 십자가 밑에서는 네가 그리스도냐? 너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느냐? 너 자신을 구원하라. 조롱하며 희롱하는 저들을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자기를 치는 원수들을 용서해달라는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까? 저 같아도요, 아버지여 보소서, 내가 지금 어떤 것을 당하는 걸 보소서, 나를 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저 원수 같은 자들을 당장 벌하여 주시고, 나를 조롱하고 희롱하는 저 무리들을 주여 하늘의 벼락을 내려서 다 멸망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속히 나를 이 고통에서 구원해달라는 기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같으면 그런 기도를 드리지, 자기를 무고한 자기, 아무 죄 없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달아 죽이고 그 밑에서 빈정거리며 조롱하는 그 무리들을 용서하지 달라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너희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지만 내가 너희를 용서함 같이 너희도 용서하라는 그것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가 하면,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죄의 용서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사죄의 기쁨을 맛보아야 합니다. 그리고는 용서받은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아니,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엄청난 죄의 빚을 탕감받고 내 죄가 다 용서함 받았는데 내게 잘못한 그 형제를 용서해 주지 못한다면 이는 아직도 십자가를 경험하지 못한 자요, 십자가의 은혜조차 알지 못하는 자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비유를 해줬잖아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주인으로부터 자기가 평생 갚을 수 없는 엄청난 그 빚을 다 탕감해 줬어요. 그래서 막 탕감받는 기쁨이 막 가는 도중에 누구를 만납니까? 자기 동료를 만났는데 자기에게 일만 달란트가 아니고 얼마? 한 데나리온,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나요. 백 데나리온은요, 일만 달란트 비하면요, 세 발의 피야. 세 발의 피가 맞습니까? 얼마 하면 갚을 수 있는 돈. 빚을 갚으라니까 이 사람이 참아주셔서 내가 갚겠나이다. 그렇게 애원하는데도 이 종이 어떻게 합니까? 빚을 갚지 못하자 옥에 가둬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는 주인으로부터 일만 달란트라는 엄청난 빚을 다 탕감받아보는 자기 동료 백 데나리온 그 빚도 탕감해주지 못하고 갚지 않는다고 그냥 옥에 가둬버리는 이런 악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때 이 사실을 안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다시 그 종을 부릅니다. 불러서 빚을 갚게 하고 옥에 가둬버리죠. 자, 이 종이 결국 빚을 탕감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못 받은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결론으로 주신 말씀인가 하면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참 무슨 말씀입니까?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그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부터 죄 용서를 받은, 죄의 빚을 탕감받은 자들로서 용서는 옵션이 아니에요. 용서하느냐 하지 않냐 옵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결정이 아니에요. 무조건 용서하라는 거예요. No option. 용서해줄까 말까? 아니에요, 여러분. 조건이 없어요. 이유가 없어요.
베드로가 어느 날 주께 왔잖아요. 형제가 내게 잘못하면 몇 번 용서해 주리까 묻잖아요. 그때 주님께서 뭐 했습니까? 세 번도 아니고 일곱 번도 아니고 일흔 번, 일곱 번 할지니라. 일흔 번, 일곱 번이면 몇 번입니까? 세어보면 사백구십 번이에요. 그러면 자, 지금부터 한번 사백구십 번까지 용서해달라는 사람도 없겠지만 사백구십 딱 끝나고 그 다음부터 용서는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까? 아니에요. 이 용서에는 조건이 없고 무한히 용서해 주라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용서하지 않을 때 나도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리고 사실 보면 용서는 누구를 위해서 한 겁니까? 사실 내 자신을 위해서 한 거예요. 용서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용서하지 않는 마음, 용서하, 용서가 없는 그것이 바로 지옥이에요. 지옥. 여러분, 누구를 미워하고 계속 한을 품고 용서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지옥이에요. 지옥. 마음의 평안함이 없고 자유함이 없어요. 용서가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내 자신을 용서하는 것도 어렵지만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특별히 내게 큰 상처를 주고 고통을 안겨준 원수 같은 사람을 받아주고 용서하는 일이 사실 말처럼 쉽지 않아요. 오늘 설교는 그때 듣지만 아, 내가 용서해야 되겠다 하지만 막상 용서하려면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 눈에 뭐가 들어와도 절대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에 치밀어오는 미움과 분노와 보복하고자 하는 그 욕망을 억누를 수가 없어요. 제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인간의 의지나 힘으로 노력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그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십니다. 십자가상에서 고초당하시면서 몸과 물과 피를 쏟아주시면서 자기를 치는 원수들을 위해서 사죄의 기도를 드시는 주님을 묵상하라는 거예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이러한 기도를 드리고 예수님께서 자기를 치는 원수들을 이같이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다면 용서받은 내가 마땅히 형제를 용서해주고 사랑해 주어야 하지 않는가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면 이 마음이 넓어집니다. 여유가 있어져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이제 설교하는 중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술 한 잔 먹고도 다 풀고 하는데, 에이, 맞아, 한 잔 하자, 한 잔 하고 네 마음에 있던 거 그냥 풀자, 화해하자 하고 탁 되는데, 예수 믿는 자들은 왜 그렇게 고집이 세고 속도 좁고 마음이 그렇게 좁아가지고 도무지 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번 딱 꾸미면 이게 풀어지, 풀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아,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술 한 잔에 다 풀리는데 풀지 못할 것이 뭔가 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술 한 잔보다 복음의 능력이 없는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의 은혜, 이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능력은 한없이 크고 넓습니다. 아멘. 모든 것을 다 품을 수 있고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고 원수까지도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이요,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이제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여러분 주변을 돌아보시고 정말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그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해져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 안에, 또 우리 이웃 간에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지고 깨어졌던 관계들이 하나가 되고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후로는 우리 마음속에 미워하는 사람 없고 불안한 사람 없고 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다 화목하여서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지는 은혜의 기간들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럼 기도하겠습니다.